고추바사삭 먹을까? 요즘 순살 구하기가 힘들대. 일 년 만에 먹어보는 고추바사삭 너무 기대돼. HONG SOUND. 고추바사삭은 무조건 순살이죠. 그렇죠? 좋아요. 안녕하세요, 홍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짠! 굽네 고추바사삭 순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굽네 고추바사삭 순살 먹기가 정말 어렵대요. 그래서 어떤 동네는 막 며칠 내내 계속 품절인 경우도 있고 한데 그 이유가 순살 수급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소식을 듣고 저희 동네를 딱 켰는데 다행히 순살이 있어서 잽싸게 한번 오랜만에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같이 먹을 음식으로 크림 불닭 까르보나라를 준비했습니다. 얘는 특이하게 조리할 때 물을 버리는 게 아니라 물을 넣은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바로 거기에 스프를 뿌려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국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릇에 붓다가 대참사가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마음이 속상한데 빨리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바사삭 먼저. 야, 맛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다. 근데 사실 제가 오늘 이걸 직접 가서 포장을 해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가지고 오는 길에 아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갓 구운 고추바사삭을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딱 꺼내서 먹어봤거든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다음에 고추바사삭 주문하실 때 직접 가서 포장해 오면서 하나 꺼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음. 뭐야?
약간 포카리 같은 맛인데 탄산이 있는 조금 더 달달한 포카리 맛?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음.
어, 자기 방은 뭔가 맛있는 냄새로 항상 가득 차 있어.
아.
<laughs> 와, 어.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일단 고바 먼저 한번 먹어요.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 그치?
응.
요거랑 같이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그냥 한번 야무지게 먹어볼게. 음,
어때요?
음, 맛있다.
맛있어요?
음, 잘 어울려.
<laughs> 잘 어울리지? 잘 어울리지?
음, 음.
오늘 영상도 맛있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